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트루스데일리 단독 기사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교민단체가 말이죠. 반미, 친중, 친북 세력, 미국 입국을 금지한다. 이재명 방미 규탄 성명. 자, 이재명이가 한국 시간으로 24일, 25, 26 이렇게 미국을 방문하지요. 그런데 아마 실무 방문이 될 겁니다. 이렇게 교민단체가요, 이재명 실무 방문 규탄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재명 Official Visit to the United States. 불법 대북 송금 800만 달러를 주도한 이재명을 즉각 체포하라. 반미 선동과 친북 행위를 자행한 세력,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게 자행한 인권 탄압과 인권 침해 및 물리적 폭력을 강력히 규탄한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한미동맹의 토대 위에 세워야 하며 반미 선동과 친북 사상을 뿌리 뽑을 것을 촉구한다. 자, 그러면서요, 반미 친중 친북 세력들 미국 입국을 금지한다고 그랬습니다. 이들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합니다. 이들의 자녀는 미국에서 유학할 자격이 없습니다. 반미 세력은 미국 안보를 위협합니다. 친중 친북 세력은 미국 동맹을 무너뜨립니다. 우리는 이들의 입국을 전면 금지하고 가족과 자녀들까지 추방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렇게 해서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미국 입국 금지 명단이 나왔네요. 84명을 실명으로 공개했는데요. 그리고 84명과 해당 인사와 그 가족, 그리고 자녀 입국 전면 금지 및 추방 등 강력 요구했는데 명단 한번 살펴볼까요? 한동훈, 문재인, 박선원, 문형배, 여러분 헌법재판소장 대행이었죠? 안철수, 홍자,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이었죠. 정청래, 박지원, 이준석, 홍장원, 김민석, 오동운, 이순영, 김병주, 마은혁, 박범계, 김혜지, 김상욱. 이 김혜지는 국민의힘 의원이고 김상욱은 국민의힘에서 더불당으로 간 의원이죠. 김재섭, 한지아, 조경태, 우재준, 김어준, 김영훈, 진정호, 한지아, 김성원, 김대식, 김소희, 김태호, 배현진, 유용원, 정성국, 권영진, 곽상은, 전해철, 박성준, 이정현, 고민정, 오기영, 김동아, 황희, 진성준, 이인영, 김병기, 남인순, 진선미, 이해식, 김준혁, 이재정, 이병진, 김성호, 김기현, 김화한, 추미애, 김문환, 이상식, 부승찬, 이수혁, 박정, 윤종군, 이소영, 박찬대, 정일영, 송재봉, 허종식, 이훈기, 전재수, 김태선, 이송곤, 송기현, 김정호, 민홍철, 문진석, 박수현, 황운하, 어기구, 이강일, 이강회, 이연희, 임호선 등 84명 실명을 공개했습니다. 자, 국제민주회복 시민연합을 비롯한 해외 보수 성향의 시민단체들이 20일 이재명 대통령 미국 실무 방문을 강력히 규탄하며 반미 성향 인사들의 미국 입국 금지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다. 이들은 성명서와 함께 100명이 넘는 구체적인 입국 금지 대상자 명단을 공개하여 파장이 예상된다. 단체들은 이 대통령이 불법적인 대북송금 800만 달러를 주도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즉각 체포할 것을 요구했다. 반미 또한 반미 선동과 친북행위를 자행한 세력과 더불어 윤석열, 김건희 정권 하에서 발생했다고 주장하는 인권 탄압 및 물리적 폭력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다. 성명서에서 이들은 대한민국은 한미동맹의 토대 위에 굳건히 세워져야 하며 반미 선동과 친북 사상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특히 반미, 친중, 친북 세력, 미국 입국 금지라는 강한 문구를 내세우며 100명 이상의 실명을 거론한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명단에는 한동훈, 방금 말씀드린 대로 문재인, 박선원, 안철수 쭉 나와 있네요. 김혜지, 김상욱 등 정치인. 자, 지금 공개된 명단에는 정치인, 언론인, 시민운동가 등 다양한 분야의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 단체는 명단에 오른 인사들이 자유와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미국 안보를 위협하며 한미동맹을 무너뜨린다고 주장했습니다. 더 나아가 이들의 자녀는 미국에서 유학할 자격이 없다고 주장하며 해당 인사들과 그 가족, 자녀들의 미국 입국을 전면 금지하고 추방할 것을 강력히 요구했다. 이번 성명서에는요, 국제민주회복 시민연합, 시민연합이 주최하고 손종락 총재, 트럼프 대통령 고문이네요. 손종락 총재, US 워싱턴 한인회, 코리안 아메리카마 대표, 그리고 제임스 다니엘 신 목사, 제임스 다니엘 신 목사, 한미 안보정책센터 워싱턴 지회의 다수의 애국단체가 함께 했습니다. 이번 성명서와 함께 구체적인 명단이 공개됨에 따라 국내적으로 큰 논란과 파장이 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당 인사들의 반발과 함께 표현의 자유 및 인권 침해 논란 등 다양한 쟁점이 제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루스 데일리가 그 단독 기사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지금 오늘 아침 8시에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그 내용 여러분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8월 24일 날, 25, 26일 날 2박 3일 동안 이재명이가 실무 방문을 하는 거죠. 공식 방문이라고 볼 수가 있나요? 국빈 방문은 아니죠. 국빈 방문은 아니고 공식 실무 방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자, 이렇게 반미단체에서 규탄 성명서를 내놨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체성이라는 게 뭡니까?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아닙니까? 그리고 자유시장 경제 체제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1950년 6.25 이후 75년 동안 안보에서 위협을 받지 않은 것은 한미동맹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미동맹이 굳건한 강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기독교 입국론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기독교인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유지발전된다고 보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해외 선교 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대한민국은 위대한 국가입니다. 위대한 나라입니다. 그렇게 어려웠던 경제가 세계 경제의 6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국방력도 얼마나 튼튼합니까? 참 대단한 국가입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로 대한민국 국가기본질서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즉 삼권 분립이 훼손되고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교민단체들이 말이죠. 반미, 친중, 친북 세력을 강력하게 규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